오늘은 씨 뿌리는 비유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특새는 요한복음 15장의 포도나무 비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이 포도나무 비유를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지 멀리 떨어지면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적용을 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붙어 있어야 된다. 붙어 있지 않으면 불에 던져 태워지고 말 것이다 라는 어떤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로 말씀을 이해해 왔습니다. 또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5일 동안 계속해서 확인했던 것은 되자가 아니라 되었다인 것처럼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것을 예수님이 우리로 하게 하신 그 이야기라는 차원에서 우리는 이해해야 하고 핵심을 잡아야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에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우리는 조금 신학적인 내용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다 어제 주성호 목사님께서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시는 거다라고 말씀하셔서 담대하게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마태복음의 씨 뿌리는 비유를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죄인이다 라고 이해하고 계십니까? 물론 틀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의미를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 깊은 의미를 찾아가 보고 그 뿌리를 찾아가 보면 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닌지, 왜 되자가 아니라 되었다로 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PPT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4세기에 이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주장은 이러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긍정적으로 이해해야 한다. 무엇이냐면 아담의 죄가 후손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인간의 능력을 긍정적으로 이해했습니다. 펠라기우스는 인간은 하나님의 율법을 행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업적을 쌓을 수 있으며 노력에 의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주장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주장이 여러분들도 분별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들은 이단으로 정죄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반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다시 나타납니다. 이 반펠라기우스는 세미펠라기우스라는 이야기인데요. 펠라기우스를 비판했던 어거스틴의 주장을 일부 받아들여 자신들의 교리를 발전시켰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무엇이 맞는지 무엇이 틀리는지. 이들은 인간이 원죄로 인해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지만 그래도 구원을 향해 상당한 수준에 이를 수 있는 존재이며 거기에 하나님의 은총이 더해짐으로 마침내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구원을 향한 상당한 수준에 이를 수 있는 존재라는 가능성을 부여했다는 것과 하나님의 은총으로 더해져 구원을 완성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에 대한 긍정을, 가능성을 부여한 것에 대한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온전히 구원을 혼자 이루셨지 우리의 도움이나 우리의 가능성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그 도움에 우리가 뭔가 플러스 알파가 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어떤 긍정적 능력을 부여함으로 우리에게 찾아온 결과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큽니다. 되자와 되었다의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결코 작은 차이가 아닙니다. 이 반펠라기우스의 주장처럼 인간의 능력을 긍정적으로 이해한 이 해석은 여러분 참 매력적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매력적이냐면 인간이 뭔가 할 수 있다고 자꾸 부추깁니다. 교회가 더욱 성장하려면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야 하는데 이 반펠라기우스의 주장에 따라서 인간에게 가능성을 부여함으로 열심을 강조하고요, 헌신을 강조함으로 교회는 이들의 헌신과 열심으로 더욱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이런 주장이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가 이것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주장을 누가 받아들이냐면, 또 누가 수용하냐면 17세기, 18세기 폭발적인 부흥을 이뤄냈고 성공주의와 엘리트주의를 추구하던 인본주의와 세속화된 교회가 이 반펠라기우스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서 인간에게 가능한 가능성을 열어 성경을 다독하고 금식기도하고 작정헌금하고 인간의 능력, 즉 행위로 뭔가 해서 거룩해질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설교함으로써 그것을 교회의 부흥의 도구로 쓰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들이 끊임없이 열심을 하는 내려하는 이유, 그 뿌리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결국 되자와 되었다의 차이는 크지 않지만 이 되자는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을 변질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반펠라기우스의 어떤 주장들을 수용한 교회가 오순절 교회, 또 빈야드, 신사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인간의 가능성을 부여해서 성령의 강력한 임재, 그 역사를 들먹거리며 찬양으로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인간의 감정을 조정하여 마치 성령의 임재하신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찬양과 기도로 하늘의 문을 열어 제껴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우리의 열심과 열정과 열망과 기술과 방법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고 왜곡하고 변질시켜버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되자와 되었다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결국 인간의 행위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은 성령의 임재까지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변질과 왜곡을 만들어낸 것이죠. 지금 많은 미국 교회는 여기에 잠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뜨겁게 찬양하고, 여러분 빈야드 교회 예배를 보십시오. 엄청 뜨겁게 찬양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성령이 임재했다고 얘기합니다. 많은 한국 교회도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 이 반펠라기우스 주장은 지금 각 교회의 왜곡과 공로로 침투해 있습니다. 앞서서는 왜곡이었다면 공로는 내가 열심을 내어, 되자라는 열심을 내어 많이 싸우면 된다. 내가 헌신하면 된다. 내가 성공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로 가버렸습니다. 이게 왜 틀렸죠? 그 이유를 성경은 죄인이 죄에 죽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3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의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아직 살아있지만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죽은 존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죠? 전적인 타락은 그냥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는 죄인이다 라는 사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로 가야 합니다. 그게 원래 의미입니다. 죽은 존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그 죽은 존재가 어떤 행위를 한들 그것이 선이 될 수 없고 행할 수 없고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렇게 인간은 뭔가 할 수 있다, 우리는 해야 된다라고 그 말하는 뿌리 자체가 이단의 어떤 한 사상에 다 있다라는 사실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뭔가 해야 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였 지금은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반문할 수 있고요. 네, 구원받았죠. 우리는 다 구원받았습니다. 금요일날 새벽 말씀처럼 우리의 심장이 멈춰서 죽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아 우리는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았다면 여러분, 나는 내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까? 내 심장은 멈췄습니다. 그 심장을 떼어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이식받았다면 과연 나는 누구의 것입니까? 어려운 질문이 아니죠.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우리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은 무슨 삶입니까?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한순간도 자기의 삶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내가 드러나기 위해서, 나의 열심을 보이기 위해서 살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뜻과 그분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자막을 보시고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움직이게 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도 자신의 열심과 가능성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자리를 스스로 결정하시고 걸어가셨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반펠라기우스적인 사상은 이 우리 안에 깊숙이 뿌리내려 인간이 끝없이 가능성을 갖고 있으며 내가 뭔가를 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냐라는 달콤한 유혹에 빠지게 합니다. 이런 사고 속에서, 이런 생각 속에서 오늘 씨 뿌리는 비유를 보시면 여러분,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습니다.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고, 더러는 돌밭에 떨어졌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졌습니다. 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우리는 이제까지 이 비유를 어떻게 적용했냐면 나쁜 땅이 되지 말고 좋은 땅이 되자라고 적용해 왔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분법적 사고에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앞서서 정확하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당연히 결실하고요, 돌밭에 떨어진 씨는 결실하지 못합니다. 앞서서 이야기했던 것들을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적용해 보면 너희는 길가고 돌밭이고 가시떨기다. 너희 스스로 좋은 땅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좋은 땅을 만들 것이다 라는 의미 아닙니까? 너로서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너로서는 아무리 너희가 그 땅을 기경하고 그 땅을 뒤집어 엎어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요? 죽었기 때문이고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게 살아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자기 부인의 삶으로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반펠라기우스니 펠라기우스를 들먹거리며 이야기한 결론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의도는 우리에게 열심을 내고 진심을 다하고 헌신하고 봉사해서 좋은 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것을 이루심으로 좋은 땅이 되어 풍성한 결실이 되며 좋은 열매를 우리 가운데 맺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나무에서 떨어지지 말자, 붙어있자, 나쁜 땅이 되지 말자, 옥토가 되자라는 구호 아래 머물러 있는 우리의 이 신앙이 틀렸다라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이분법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과 목적 속에서 일어나는 고통과 아픔과 그 무슨 일들이 우리에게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과정을 살아내지 못합니다. 어제의 과오를 씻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하지만 그 회개는 돌이킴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돌이킨다는 것은 죄에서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어제의 죄를 씻어내기 위해서 눈물 뿌려 흘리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눈물 쫙 흘리면 기분 시원해지니까 아, 회개됐다라고 생각하고 집에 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지금 이 고통과 어려움과 실패와 좌절과 낭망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시는지, 내 실패가, 오늘 다윗의 실패가 어떤 열매를 맺게 하는지 거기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분법적 사고에서 자꾸 거기에만 매여 있으니까 우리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자꾸 우리의 과거를 오늘로 갖고 와서 그것을 회개하는 것으로만 우리의 신앙이 멈춰서 있기 때문에 발전하지 않고 있고 자라지 않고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말씀을 잘 들으셨다면 그럼 내가 아무것도 할 것 없네 라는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근거가 되어 내 땅에 열심과 헌신으로 기경하여 좋은 땅이 되어 100배, 1000배의 열매를 맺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내 안에 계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좋은 땅이 되었고 좋은 나무가 되었으니 그분이 근거가 되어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리고 기뻐하시는 순종과 충성의 삶을 살아낼 때 더 풍성히 열매 맺게끔 하신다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그분이 원하시는 뜻과 방향으로 좁은 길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하는 것으로, 내 땅을 기경하는 것으로 100배, 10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근거는 믿는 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믿게 하시는 자에게 있다는 사실들을 여러분 분명히 이해하셔야 합니다. 믿게 하시는 자에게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있습니다. 앞뒤가 바뀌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15장 16절과 마태복음 5장 16절과 야고보서 2장 17절을 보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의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야고보서 2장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 이전에는 이 행함을 우리의 열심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래, 열심히 살아야지.
이 행함을 드러내는 것으로 내가 좋은 땅이라는 사실들을 밝히 보이려고 했었습니다. 좋은 나무였다는 사실들을 드러내려고 했죠. 그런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은 너는 이미 좋은 땅이 되었으니, 너는 이미 좋은 나무가 되었으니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라는 요구는 아닐까요? 그 요구를 지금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은 아닐까요? 너는 이미 좋은 땅이 되었으니 실수와 실패를 살아내라. 하나님이 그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신다라는 의미요 목적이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